Boohgle 한 세트면 국류, 볶음류, 고기까지 다 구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.
아니, 이런 회사가 있었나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서울 사는 유상원입니다.
부천 사는 성장현입니다.
코펠 같은 얇은 것들은 이제 쓰다 보면은 음식도 금방 타고 얼마 못 쓰고 바로 버려야 됐거든요. 근데 Boohgle 같은 경우 화력 높은 곳에서 불 세게 해서 맛있게 요리를 해 먹을 수 있었고, 요리 매연이 나오지 않아서 안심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
보오글에 이제 캠핑 가방이 있어가지고 그게 되게 도톰해가지고 트렁크 안에서 그게 막 움직여도 다른 거랑 부딪히지 않아서 좋고요. 캠핑에 와가지고 냄비 꺼내놓고 거기 안에다가 이제 음료수 같은 거 넣어놓을 수 있어서 좋아요.
차 트렁크에서 보오글 꺼낼 때 가방으로 한 번에 꺼낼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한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캠핑 다니면서 쓰니까 너무 좋았어가지고 주변에 이제 캠퍼들한테도 많이 추천하고 있습니다. 캠린이 분들이 중복 투자 없이 바로 보오글부터 사용하신다면은 오래 쓸 수 있고 바꿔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전문 캠퍼분들도 이제 캠핑을 되게 자주 다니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리를 많이 해 먹다 보면은 이제 코팅이 벗겨지고 오래 되잖아요. 4K 프로젝트를 이용해서 자주 이제 바꿔 쓰다 보면은 오래 쓸 수 있어서 좋으실 것 같아요. 여러분들께 보오글을 와!
추천합니다. <laughs>